당신의 혈관은 안녕하신가요? 이제 콜레스테롤 걱정 마세요. 오늘부터 이것만 챙겨 드세요. 첫 번째, 고등어. 오메가쓰리의 왕, 고등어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해 혈관 속 끈적한 기름때를 싹 녹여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. 두 번째, 양파. 양파 껍질에 있는 많은 퀘르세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는 천연 혈관 확장제입니다. 세 번째, 호두. 하루 한 줌의 호두는 보약입니다. 풍부한 불포화지방산이 혈관 탄력을 높이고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 심장 건강까지 지켜줍니다. 고등어, 양파, 호두로 혈관 건강을 되찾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